첫 번째 달려보죠. 지갑을 돌려주세요. 자, 사반 가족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만나보시죠. 자, 한 여성이 트럭 짐칸에 놓인 휴대폰과 마스크, 지갑을 챙겨서 주머니에 저렇게 넣는데 그때 지갑이 떨어졌어요.
아이고.
저렇게 톡 떨어졌어요. 자, 그런데 지갑이 타이어에 가려가지고 보이지가 않고 있었던 거죠. 이걸 알 리 없는 여성. 예, 모르고 있어요. 자, 남편과 차에 저렇게 올라탑니다. 후진을 하죠. 잠시 후에 지갑이 저기 덩그러니 있는데 아이구야, 저거 못 봤어, 못 봤어. 자, 그런데 바로 그때 한 남성이 저걸 보더니 딱 멈춰섰어. 딴짓 하는 짓 하는 척 하면서 들더니 야, 너 어디가? 너 어디가? 지금 아하, 갑니다. 경찰서 갔을까요? 그랬을 리가, 그랬다면 이거 전해드리지도 않죠. 자, 이게 좀 지난 일이긴 하지만 얼마나 찾고 싶으셨으면 저희한테 이거 찾아달라고 제보를 해주셨어요.
네, 저게 지난해 11월 12일인데요. 부산 금정구 부곡사동 인근의 한 공장 앞입니다. 제보자의 아내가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그걸 한 남성이 가져갔습니다. 당시 지갑 안에는 현금이 약 55만 원, 그리고 10만 원짜리 상품권 4장, 주민등록증에 면허증, 신용카드까지 들어있었습니다.
어이구.
아직까지 뭐 어떤 카드 사용 내역이 뜬 건 아닌데요. 혹시라도 결제 내역이 뜨면 찾아보려고 분실 신고는 안 했다고 합니다. 제보자 가족은 그 개인 고양이 쉼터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지갑 안에 이렇게 현금이 많이 있었던 이유도 반려묘 병원비 하려고 찾아둔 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잃어버렸던 거고요. 그 때문에 그 반려묘도 제때 병원 치료를 못해서 난감했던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전단지까지 만들어 붙여봤지만 역시나 지갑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요. 그 담당 형사가 하는 얘기가 자신이 맡고 있는 사건이 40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아마도 잡기 힘들 것 같은데요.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하는데 혹시나 저 본인이 이 방송 보거나 또 아는 사람 있으면 꼭 좀 돌려달라고 얘기하고 싶다면서 제보 주셨습니다.
빨리 빨리 돌려주세요. 자, 다음 가죠. 아이에게 주의 줬다가 점점점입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어느 편의점 내부입니다. 한 아이가 진열대 상품을 발로 퍽 찼어요. 저렇게 발로 퍽.
어이구.
자, 꼬마야 그러지 마. 점주가 제지를 하니까 아이 엄마가 곧 등장을 할 텐데요. 등장했습니다. 뭐라고 뭐라고 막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아이 아빠가 딱 저 모자 쓴 분인데요. 아이 아빠가 야 이거 계산해 하듯이 저렇게 팍 던져요. 물건을. 자, 그리고 또 팍 던지고. 야, 이거 뭡니까 도대체. 자, 밖에서, 자, 밖으로 나가요. 이제 계산 끝났어요. 밖에 나가서는 가게 간판까지 찍고 갔다는 겁니다.
아이고, 이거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게 최근 강릉의 한 편의점인데요. 아이 잘못을 보고 지적을 했더니 부모가 음료를 집어 던졌다는 사연입니다. 점주는 당시에 CCTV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한 가족이 들어왔는데 그중에 아이가 진열된 상품을 발로 수차례 찼다는 겁니다. 그래서 점주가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 아이는 무시를 했고요. 그런데 이 아이 엄마가 되레 아이한테 그렇게 윽박지를 일이냐면서 점주에게 따졌다는 겁니다. 심지어 아이 아빠는 봉지에 담긴 커피랑 얼음컵을 집어 던지면서 저는 그냥 계산하는 건데요.
아이,
라면서 이게 무슨 문제냐는 태도를 취했다고 하는데 이들이 가게 외부 간판까지 찍고 갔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가족이 지역 주민들이었다고 하는데 뭐 법적 대응을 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던 상황이었지만 정말 다행히도 그 이후에 합의가 됐다고 합니다.
예, 뭐 아무튼 양쪽 다 원만하게 합의가 됐다고 하니까 뭐 앞으로는 좀 저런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 또 이어가죠. 대체 누구냐 넌입니다. 정말 황당한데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어느 주차장 차단기 앞에 주목해 주세요. 차단기 쪽을 차량이 후진으로 하는데 후진, 후진, 차단기 꺾였어, 꺾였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어떻게, 어떻게. 자, 빨리 내려서 확인해야죠. 근데 왜 안 내려? 왜 안 내려? 어디가? 어디가? 후진? 내리나? 내리나? 그냥 가네? 아이고야, 저렇게 쌩 달아났습니다. 박 변호사님, 분명 저 사람 나중에 그럴 거예요.
네.
아유, 몰랐어요. 알았으면 내가 내려서 확인했겠지.
모르기 어렵죠, 사실은. 저 정도면 아마 충격음도 들렸을 거고요. 아마 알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만약에 몰랐다면 뭐 형법상 처벌은 불가능해요. 과실손괴죄는 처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알았다고 하면 이렇게 손괴 후에 도주죄도 될 수가 있고요. 손괴죄도 성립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거 아니라 하더라도 민사상으로는 저거 지금 저래 되면 못 쓰거든요.
아, 그럼요.
민사상으로 차단기 값을 좀 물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니, 차단기가 차 앞을 막아야지. 저렇게 올라가 버리면 저게 차단기입니까?
상식적으로 저기서 후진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까?
저 후진했기 때문에 문제 생긴 거죠.
아이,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자, 어느 계곡 앞에 주차장입니다. 캠핑카가 앞뒤 두 칸에 걸쳐서 자리를 저렇게 떡 차지하고 있어요. 심지어 옆쪽 주차칸에는 캠핑 테이블과 의자를 쫙 깔아놨어. 차양막을 설치한 뒤에는 저렇게 빨래까지 널어놨습니다. 세상에, 여기가 본인 땅이라도 되는 걸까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많이 아니죠. 그리고 사유지가 절대로 아니죠. 딱 보시면 영월에 있는 한 주차장이라는 걸 여러분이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차 세 칸에 알박기 중인 민폐 캠핑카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작성자에 따르면 사람이 많이 찾는 계곡인데 누군가 며칠째 이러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계곡 관리자에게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니까 계곡 관리자 역시 이 사람들에게 연락을 하고자 노력을 했지만 연락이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후에 정말 그 다음에 좀 치웠을까 싶어서 이 제보자가 며칠 후에 다시 갔는데도 지금 보시다시피 빨래는 그대로 있는 거죠.
아이고.
그러면 도대체 어디서 잘까라는 게 고민이 되는 거잖아요.
예.
낮에는 저기 와서 캠핑카에서 놀고 저녁에는 집에 가서 자고 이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게 추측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저기서 저렇게 민폐의 캠핑카를 가지고 있으면 누가 애꿎은 손해를, 누가 애꿎은 어떤 불평을 듣는가 하면 관리자 분들이 애꿎은 불평을 듣습니다. 정말 저런 민폐, 정말 나 혼자 행복하다, 행복하자는 그런 생각 말고 더불어 함께하는 주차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저거 무료 주차장일 거예요. 그래서 저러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좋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가죠. 아찔한 물폭탄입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빗속을 달리는 차량입니다. 자, 화물차 주목해 주세요. 아, 물폭탄!
오.
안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여! 안 보여! 야, 저 탱크로리에 쾅 부딪혔습니다.
와.
아이고, 이런. 자, 또 다른 영상 이어서 만나보시죠. 자, 역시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도로 블박차 잘 가고 있는데요. 앞서가던 흰색 차에서 흰색 차에 가변도로 가다가 물폭탄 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빵! 이런 박 변호사님.
자, 비슷한 사고입니다. 두 사고 다. 지금 화면 보면요. 블랙박스는 2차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3차로로 지금 안전선으로 들어갔던 차량이 흰색 차량입니다. 거기서 물웅덩이를 밟아서 물이 튀었고요. 그것에 대해서 시야가 확보되지 못해서 결국은 앞차하고 추돌했던 그런 사건입니다. 근데 사실은 뭐 흰색 차량이 잘못된 부분이에요. 저렇게 가면 안 되는데, 근데 흰색 차량 입장에서도 물웅덩이가 있을지 없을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더 문제는 이 항상 우리가 앞뒤 차가 추돌이 됐을 때는 뒤차한테 과실을 사실 많이 묻습니다.
아하, 이런.
그러니까 안전거리 확보하고 그리고 속도 유지 그 부분 때문에 오히려 물웅덩이 그 튀게 했던 차량보다는 뒤차한테 좀 과실이 좀 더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아무튼 안전운전 하시고요. 자, 다음 또 이어갑니다. 식당 손님들이 으쌰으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식사를 마친 손님. 여기 계산요! 이렇게 사장님을 부르는데 대답이 없어요, 사장님이. 아, 어디 간 거야? 주방 안쪽으로 가는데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다른 사람들도 막 주방 쪽으로 뛰어갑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의자를 저렇게 깔아가지고 침대를 만들어요. 자, 쓰러져 있는 누군가를 저 의자 깔아놓은 곳에 눕힙니다. 바로 사장님이었어요. 잠시 후 경찰관들까지 도착을 하고 냉장고에서 초코 우유를 꺼냅니다. 바로 저혈당을 의심해서 초코 우유 대령이요. 자, 구급대원까지 지금 출동해서 응급조치를 하는데 아이고, 일어났어, 일어났어. 자, 의식을 되찾은 사장님, 오늘 음식값 전부 공짜. 와우. 승현님, 세상에 먹튀, 저는 딱 이 샷을 딱 본 순간 먹튀인 줄 알았는데.
네. 그렇죠. 먼저 박수부터 먼저 쳐드리겠습니다. 많은 저 손님들, 이게 지난 4월 23일 새벽 1시 53분에 있은 사건인데요. 인천 남동구에 있는 한 가게에서 식사를 마친 그 손님들이 탁탁탁 걸어가잖아요. 그래서 저 주인 아저씨 계산 좀 할게요. 계산 좀 할게요. 이런데 주인 아저씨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앵커 말대로. 그래서 주인 아저씨가 어디 있나 싶어가 딱 들어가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주방 한켠에서 쓰러진 모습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때 손님들 전체가 같이 나와서 저렇게 의자를 이제 간이 침대 형식으로 만들었는 거죠. 만들고 지금 저런 저 손님을 저 주인을 저 자리에 눕히고 손님들은 그 의식이 찾을 때까지 옆에 있으면서 지금 구급대원이 오니까 저혈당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렇게 초코우유 조금만 먹어도 혈당이 돌아올 수 있으니까 저렇게 된 어떤 상황인데요. 한번 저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약간 당뇨 기운이 있어가지고 좀 조심스러운데 정말로 저혈당 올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반드시 약 챙겨 드시고 그다음에 작은 사탕이라도 꼭 하나 순간적으로 어지럽고 땀 흘리고 뭔가 정신이 혼미해질 때 반드시 사탕 하나 입에 물 수 있는 그런 상비 사탕 꼭 가지고 다녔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 많은 경찰 관계자분들 또 보고 계실 텐데 이 교수님, 아이 장하다고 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뭐 너무 장하시고요. 지금 저분들 안 계셨으면 저 이제 주인분께서 어떤 일을 당하셨을지 정말 상상만 해도 굉장히 불안불안합니다. 다행히 경찰들이 발빠른 대처로 생명, 목숨을 구했고 또 공동체를 지켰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칭찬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예, 불의를 보면 못 참는 남편입니다. 자, 제목으로 한 거의 90%는 이해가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정의로운 남편 때문에 고민이라는 사연입니다. 남편은요, 잘못된 건 항상 시정해야 하고 절대로 법과 예의에 어긋나는 건 용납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운전하다가 신호 무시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본인은 신호 다 지켰다가 꼭 쫓아가서 한마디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그 옆집 사는 손자랑 할머니가 싸우는 소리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손자가 할머니에게 욕을 했던 거죠. 그랬더니 본인이 나서서 대신 혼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위험할 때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길 가다가 담배 피우는 고등학생들에게 훈계를 한 겁니다. 그러다가 시비가 붙어서 남편이 두들겨 맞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학생들을 경찰에 인계하고 왔는데 아내 입장에서는 계속 이렇게 남일에 끼어들다가 다음에는 정말 크게 다칠까 봐 걱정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남편은 잘못된 걸 모두가 모른 척하면 더 악화된다. 나라도 나서서 한마디 하니까 이 학생들도 그러면 변하지 않겠냐. 이렇게 희망을 가진다고 하는데 이런 남편 어떻게 하면 고민이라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이라고 이렇게 사연 주셨습니다.
자, 교수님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Time 유튜브 JTBC 뉴스 채널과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지금 한 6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아내입니다. 오빠, 지훈이 오빠 싸움도 못하면서 고딩한테 쥐어 터지면서 왜 자꾸 남의 일에 끼어들어. 너 그러다 몸에다 낙서한 사람들 만나면 그때 너 진짜 어떻게 하려고 그래. 제발 경찰에 연락해. 그럴 때는 너나 싱글만 만들려고 작정했니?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니, 좋습니다. 자, 이자연 기자 혼자 동그라미였어요. 다음은 남편입니다. 아니, 자기야, 나 지금 완전 서운하다 너. 어? 나 같은 사람이 없는 게 문제인 거지. 어? 날 비난하면 되겠니? 아니, 그럼 고딩들 담배 피는 걸 보고 그냥 못 본 척하라고? 내 눈에 흙이 들어가는 한이 있어도 그렇게는 안 되지. 인생 뭐 있어? 직진이야, X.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승현님부터 한번 가볼까요?
일단 마음은 공감합니다. 남편의 마음에 100% 공감한다는 말씀드리고 저런 분이 많아야 대한민국이 정의로운 나라가 된다는 것도 확실합니다. 하지만 뒤에 부분, 이게 제가 공감한다고 해서 저 남편이 저런 행동하시는 거는 좀 말렸으면 좋겠습니다. 위험한 일 있으면 일반인은 반드시 112 신고하십시오. 그게 가족을 위해서 가장 좋은 거니까요. 마음은 100% 공감하지만 하는 행동은 조금 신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교수님 준비되셨습니까?
네, 저도 신중한데 한 표. 남의 남편 같으면은 상관없지만 우리 남편이 저러고 돌아다니면은 굉장히 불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X표입니다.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우, 그렇군요.
네.
자, 박 변호사님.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그래요. 하여튼 <laughs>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왜 웃어?
사실 그래서 공감은 되죠. 사실은 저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한 번씩 이렇게 맞으면 아마 위축될 겁니다. 그런 어떤 용기, 어떤 그런 어떤 정의감
아, 그러니까 맞으면 정신 차릴 거다.
거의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용기가 떨어집니다.
아, 진짜.
그러니까 지금 한번 갔다 왔잖아요.
예.
이제는 고등학생만 나타나면 살짝 이렇게 될 겁니다.
아, 진짜.
담배만 봐도 이렇게 될 거예요.
파블로프의 개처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렇군요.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네.
자, 이 기자 감당이 되겠습니까? <laughs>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긴 한데 저도 이게 지금 남의 남편 얘기라 가지고 동그라미를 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스스로 좀 들기도 하는데요.
내 남편이라면, 내 남자친구라면,
근데 그래도 멋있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뭐 좀 어쨌든 도덕적인 마음을 가지고.
고딩한테 맞는데도, 고딩한테 맞는데도,
네? 아유, 박 변호사님 말씀대로 앞으로는 안 하겠죠. 고딩한테는 안 하겠지만 그래도 이런 마음은 좀 계속 가지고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동그라미 들어봤습니다.
아, 말끝을 흐리네요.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생각은요?
네, 일단 대한민국님, 요즘 이런 분 안 계시죠? 너무 멋지십니다 하셨고요. 심심님, 이런 사람 많아져야 합니다 하셨습니다. 하지만 초코커피님, 요즘 시대에는 저러면 진짜 위험해요 하셨고요. 히읗 H님, 괜히 그랬다가 나중에 보복하면 어떡하나요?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